3개월 만에 800만이요? 가수 이찬원이 세운 경이로운 기록이 가요계와 팬덤을 술렁이게 하고 있다. 최근 발표한 음원과 관련 콘텐츠가 단 3개월 만에 누적 조회수 800만을 돌파하며 그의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이다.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 기록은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이라는 꼬리표를 넘어 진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그의 현주소를 보여주고 있다. 3개월, 800만이라는 숫자의 의미. K-팝과 트로트 시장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가운데 단일 가수가 3개월 만에 800만이라는 기록을 세운 것은 이례적이다. 이는 단순히 팬덤의 규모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음악이 세대를 아우르며 폭넓은 공감을 얻고 있음을 방증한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곡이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모두에게 소비되는 보기 드문 사례라며 숫자 그 자체보다 세대 통합의 힘이 더 경이롭다고 평가했다. 폭발적인 반응을 이끈 콘텐츠. 이번 기록은 특정 음원뿐 아니라 관련 영상, 공연 실황, SNS 클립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결과다. 특히 그의 라이브 영상은 CD보다 더 낫다는 호평을 받으며 팬들과 대중을 동시에 사로잡았다. 조회수의 급상승은 단순한 팬덤 내 소비를 넘어 알고리즘을 통해 새로운 청취자들까지 흡수한 덕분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실제로 해외 팬들의 댓글도 급격히 늘고 있으며 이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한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가요계 전설들의 극찬. 이찬원의 무대를 본 가요계 원로들은 그의 기록을 두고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고 입을 모았다. 한 국민 가수는 이찬원의 노래에는 진심이 담겨 있다. 그래서 수치로도 증명되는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 다른 선배 가수는 숫자는 기록을 말하지만 그 뒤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힘이 있다며 이찬원은 그것을 가진 몇 안 되는 후배라고 전했다. 팬덤 찬스의 힘. 800만이라는 기록 뒤에는 충성도 높은 팬덤 찬스의 뒷받침이 있다. 팬들은 단순히 음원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새로운 팬 유입에 기여하고 있다. 특히 SNS 해시태그 챌린지, 자발적 홍보 영상 제작 등은 팬덤 문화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된다. 그 과정에서 팬덤 내부의 결속력은 더욱 강화됐고 이는 다시 이찬원의 무대 위 에너지로 이어졌다. 예능과 음악 두 마리 토끼를 잡다. 이찬원의 성공은 음악 활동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진솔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보여주며 대중적 호감을 얻었다. 하지만 방송인으로서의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음악 무대에서 진지한 아티스트로 변신하는 균형 감각이 탁월했다. 예능에서 친근함을 쌓고 무대에서 감동을 주는 이 이중적 매력은 대중을 단단히 붙잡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했다. 음악적 진화와 실험정신. 초기에는 맑고 청아한 트로트 음색으로 주목받았지만 최근에는 발라드와 포크, 심지어 팝 스타일의 곡까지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이번 기록을 만든 콘텐츠 역시 단순히 트로트 팬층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실험 덕분에 가능했다. 그는 자작곡 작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싱어송라이터형 아티스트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세대를 잇는 다리. 이찬원의 강점은 바로 세대를 연결하는 힘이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그의 공연을 찾는 모습은 이제 낯설지 않다. 그의 목소리는 중장년층에게는 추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감각을 전해준다. 이번 기록이 가지는 사회적 의미는 바로 여기 있다. 단순히 한 가수가 성공했다는 차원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다. 해외 팬덤의 확장. 흥미로운 점은 해외에서의 반응이다. 유튜브 조회수 중 상당수가 해외 IP에서 발생했으며 댓글에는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아랍어까지 다양한 언어가 등장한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이 단순히 K-팝 아이돌 중심으로만 소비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준다. 이찬원은 한국적인 감성으로 해외 팬들을 사로잡으며 새로운 한류 흐름의 주자로 부상하고 있다. 업계가 주목하는 차기 행보. 3개월 만에 800만을 돌파한 이번 성과는 그의 차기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를 한층 높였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차기 앨범에서 어떤 장르와 메시지를 담을지가 관건이라며 이미 대중적 기반을 확보한 만큼 더 과감한 도전이 가능하다고 내다봤다. 일부는 이찬원이 트로트와 발라드를 잇는 새로운 장르적 흐름을 만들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한다. 팬들이 바라는 것, 팬들이 가장 크게 바라는 것은 변치 않는 진심이다. 이찬원은 그동안 팬들과의 약속을 성실히 지켜온 가수로 알려져 있다. 작은 이벤트에도 직접 목소리를 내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모습은 그의 진정성을 증명한다. 따라서 팬들은 이번 기록을 단순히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금처럼 진솔한 음악과 따뜻한 소통을 이어가기를 희망하고 있다. 결론. 3개월 만에 800만이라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이찬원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를 증명하는 지표다. 그는 이미 한 세대의 가수가 아니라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리고 이번 기록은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와 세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한국 대중음악계가 주목해야 할 이름, 바로 이찬원이다. 요청하신 대로 약 1100단어 분량으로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혹시 이 기사에 맞게 메인 헤드라인 3, 4가지 후보를 함께 정리해드릴까요?